네, 이번 시간엔 투자자산하고 기타 비유동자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저희가 비유동자산을 하는데 비유동자산이 네 개였죠. 비유동자산이 네 개였습니다. 네 개가 저희가 유형을 배웠고 또 무형을 배웠습니다. 그 다음 있는 게 투자하고 기타 비유동입니다. 비유동자산 네 가지, 이 중에서는 유형자산이 제일 중요합니다. 어, 투자자산하고 기타 비유동자산은 어, 시험적으로 크게 중요한 부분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같이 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자산 계정 과목 여기 몇 개 열거해놨죠? 시험에 나올 만한 계정 과목들만 열거해놨습니다. 특정 현금과 예금, 이건 아마 당좌 예금 배울 때 특정 현금과 예금은 뭐 나올 때 떠올리시면 된다고요? 예, 당좌 거래할 때 당좌 개설 보증금, 이거 나오면 특정 현금과 예금을 떠올리시라고 그랬고, 매도 가능 증권하고 만기 보유 증권은 이거 우리 유가 증권할 때 배웠습니다. 이건 중요한 거니까 예, 특히 매도 가능 증권은 시험에 중요합니다. 근데 유가증권 오 강에서 배운 유가증권 내용을 참고하시고요. 장기 대여금은 그렇게 어려운 말이 아니시죠? 대여금 빌려줬다 장기로. 그 다음 투자 부동산하고 퇴직연금 운용자산. 투자 부동산은 조금 조심할 게 있는데 지금 아래 보시면 부동산을 구입했을 때요, 목적이 있습니다. 이 부동산을 구입한 목적이, 대부분 회사들은 토지나 건물을 왜 구입하겠습니까? 우리 회사가 사용하려고 구입합니다. 그러면 사용이 목적이면 유형 자산이 되고 그때 쓰는 계정 과목은 토지, 건물 그런 계정 과목을 씁니다. 그런데 토지나 건물을 우리가 쓰려고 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투자 목적으로 시세 차익을 노리기 위해서 투자 목적으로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때는 투자 자산으로 분류가 돼서 그때 쓰는 계정 과목이 투자 부동산이란 계정 과목을 사용해야 됩니다. 특히 이걸 조심하셔야 됩니다. 시험에는 어떻게 나올 거냐면 투자를 목적으로란 말을 껴줄 겁니다. 앞에 투자를 목적으로 토지나 건물을 구입했다. 그때 여러분은 예, 시험 문제 지문에는 이렇게 토지하고 건물이란 글자가 있기 때문에 머릿속에 자꾸 요게 떠오릅니다. 계정 과목이 토지나 건물. 그게 아니라 투자를 목적으로 샀다고 했으니까 뭐라고 하셔야 된다고요? 투자 부동산이라고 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 건 참고인데요. 토지나 건물을 이제 팔려고 사는 회사들도 있습니다. 부동산 회사들. 그런 회사들은 재고 자산이 돼야 됩니다. 판매가 목적이기 때문에 그럴 때 쓰는 이름은 상품입니다. 근데 이건 맨 아래 건 그냥 참고로만 써놓은 건 거고요. 시험엔 나오지 않을 겁니다. 여러분한텐 요 두 가지 위에 거 두 가지 형태로 시험에 주어질 겁니다.
그 다음 퇴직연금. 퇴직연금이 확정급여형이 있죠. 그때 떠올리는 이름이 퇴직연금 운용자산이 됩니다. 확정급여형 말고 얘도 있죠. 여러분 비교해서 확정기여형. 이때는 누가 생각나시면 됩니까? 퇴직급여라는 이름을 떠올리셔야 됩니다. 확정기여형이 나오시면 요즘 시험에 퇴직연금이 잘 나옵니다. 교대로. 급여형으로 한번 냈다가 기여형으로 냈다가 이렇게 교대로 나오시니까 연관되는 계정 과목을 잘 떠올리시기 바랍니다. 연관지어서. 그 다음 기타 비유동자산은요. 크게 어려운 계정 과목고 거의 뭐 요거죠. 임차 보증금, 시험에 잘 나올 만한 임차 보증금입니다. 예, 반대말은 뭐가 되겠습니까? 임대 보증금. 보증금은 다 아시죠? 예, 주인하고 세입자하고 주고받는 거. 여러분 임대라는 표현은 주인이 쓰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보증금을 주인이 받죠? 그러면 임대 보증금이라고 하고 주인 입장에선 세입자는 임차라는 표현을 쓰시는 겁니다. 그래서 세입자 입장일 땐 임차 보증금. 네, 지금 배운 내용으로 회계처리 연습을 해보도록 하, 할게요. 여러분 일반 전표 화면을 여시고 일반 전표 화면으로 가셔서 자, 남산이라는 회사로 육천오백 번 남산이라는 회사로 로그인 하신 다음에 일반 전표 화면 사월 날짜는 일 일. 자, 대변에 돈을 줬다는 얘기가 나오죠. 현금으로 돈 얼마가 줍니까? 일억 오천에다 아랫줄에 육백만 원까지. 차변에 이런 돈들 왜 줬다고 했습니까, 여러분? 토지를 샀대요. 근데 앞에 무슨 말이 있습니까? 투자 목적으로 샀다는 말이 있죠. 그래서 토지라는 계정 과목을 쓰는 게 아니라 뭐라고 하셔야 된다고요? 투자 부동산. 그 다음에 투자 부동산 땅값은 일억 오천인데 육백만 원은 또 왜 줬습니까? 취득세로, 취득세 참 많이 나오죠. 취득 원가다. 자산에 포함시켜야 된다. 그래서 투자 부동산을 얼마로요? 일억 오천 육백. 그 다음 이 번 이 투자 부동산을 네, 이제 팔았나 봐요. 그럼 투자 부동산을 팔았으니까 사라져야겠죠. 대변 가서 투자 부동산이 사라질 겁니다. 여러분, 사라질 땐 무슨 숫자로 사라진다? 장부에 써있는 금액대로 원가대로 사라집니다. 이억, 이억짜리 내다 팔았습니다. 그럼 돈을 받아야겠죠. 뭐로 받았다고 했습니까? 어음으로. 어음으로 받았단 말이 나오시네요. 어음으로 받으시면 뭐라고 해야 됩니까? 받을어음 하나만 생각나면 안 되죠, 여러분. 또 하나 미수금. 그래서 지금은 뭘 사용해야 됩니까? 미수금. 상품이나 제품을 판 게 아니죠. 영업거래가 아니니까 미수금이라는 계정 과목을 사용해야 된다. 거래처 대림 상사. 그 다음 내가 받은 돈은 얼마입니까? 이억 오천에 파니까 이억 오천을 받아야 되죠. 이러니까 대차가 안 맞습니다. 어느 쪽에? 대변에. 그래서 뭐라고 해야 되냐면 우리가 지금 팔았죠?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처분. 그 다음 대변이란 건 벌었다는 소리죠. 이익. 그래서 처분 이익. 근데 뭘 팔아서요? 투자 부동산을 팔았기 때문에 이렇게 하게 하면 되겠죠. 투자자산 처분이익이라는 계정 과목을 쓰면 됩니다. 그래서 투자자산 처분이익. 근데 투자자산 처분이익이라는 계정 과목이 없죠. 그래서 시험 마지막에 나왔죠. 계정 과목을 뭐해서? 만들어서 쓰라고. 그러면 우리가 직접 계정 과목을 만들어 줘야겠네요. 어디 가서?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코드 번호 몇 번이요? 구백삼십일 번에 알려주죠. 그러면 구백삼십일 번으로 이동해서 여기다 계정 과목 만들어지지 않죠. 글씨 쓸 때는 구백삼십일 번을 찾아서 오른쪽 상단에 투자, 자산, 처분, 이익 이렇게 만드신 다음에 도로 일반 전표 화면 오셔서 이제는 만들었으니까 있겠죠. 처분, 이익 뭐가요? 구백삼십일 번의 투자자산 처분이익이라는 계정 과목을 쓰라고. 그래서 팔아서 오천 벌었다. 이억에 사서 이억 오천에 팔았으니까 처분이익은 오천이다. 그 다음 삼 일자 돈을 줬네요. 대변에 보통 예금 사백오십. 차변에 돈을 왜 줬다고 했습니까? 퇴직연금. 근데 무슨 형이요? 확정급여형. 확정급여형이면 계정 과목 뭘 떠올리셔야 된다고요? 퇴직연금, 운용, 자산. 그 다음 사 일 날짜 이 퇴직연금 운용자산에 가입했는데 예, 이게 이자가 쌓이겠죠. 그래서 이자 삼십만 원을 받았다. 그럼 차변에 어디에요? 퇴직연금 운용자산, 예, 일종의 통장처럼 생각하시면 됩니다. 퇴직연금이라는 통장. 그래서 통장에 삼십만 원이 쌓일 겁니다. 대변엔 뭐다? 이자 수익. 그래서 대변에 이자 수익. 이자로 삼십만 원 벌었죠. 확정급여형이란 말 나오죠. 이거 보고 퇴직연금 운용자산 이자 계정 과목을 자꾸 떠올리셔야 된다는 거. 그 다음 사월 오일자 기숙사를 위해서 원룸은 빌렸나 봐요. 그래서 임대차 계약을 맺어서 예, 보증금을 지급했다. 대변에 돈 줬죠. 뭐로? 당좌 예금에서 얼마요? 네, 이억, 보증금 이억 줬다. 차변에 뭐라고 한다? 보증금. 근데 우린 세입자죠. 그래서 임차 보증금. 그리고 임차 보증금의 거래처 빼먹지 마시고 누구요? 세광. 그 다음에 육 일 날짜 금전 소비대차 계약으로 전환 처리했다. 이십사 개월 대여하기로 한다. 뭘요? 외상 매출금을. 여러분, 우리가 보통 돈을 빌려주면 현금을 빌려주는 거죠. 예, 우리 회사가 있으면 돈을 이렇게 빌려주죠. 예, 그걸 뭐라고 합니까? 대여금. 근데 돈을 뭐로 빌려줍니까? 우리 이렇게 현금으로 빌려주는 거죠. 근데 이건 지금 돈으로 빌려줬다는 게 아니라 우리 회사가 거래처에 물건을 팔았어요. 매출. 근데 외상대가 있겠죠. 그러면 못 받은 돈, 이 외상대를 언제까지 받기로 했는데 이것도 가끔 실무에서 이런 일도 시-, 실제로 생기거든요. 이 회사가 뭐라고 하냐면 돈이 없대요. 외상대를 갚아야 되는데 돈이 없다고. 그럼 우리 회사는 당연히 제때 돈을 못 받으니까 손해가 나죠. 그때 이걸 제시합니다. 뭐요? 예, 차용증. 차용증을 쓰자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제때 돈을 못 받으니까 당연히 우리 회사는 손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돈을 늦게 받으니까 차용증을 쓴다는 건 우리가 마치 너한테 뭐 한 것처럼 외상대지만 돈을 빌려준 것처럼. 왜? 늦게 받으니까 그 기간에 뭐도 받아야겠다? 예, 이자도 받으려고요. 그래서 이렇게 외상대가 차용증을 써서 대여금으로 전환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지금 상황은 이런 상황인 거죠. 외상대를 차용증 써서 빌려준 돈처럼 늦게 받으니까 이자라도 받겠다 이 얘기인 거죠.
그래서 뭐가 사라집니까? 네, 외상 매출금은 더 이상 없다. 전환시키니까. 그래서 외상 매출금이 대변 가서 사라지고 거래처 큐브 오천오백. 그리고 차변에 이게 뭐가 된다고요? 마치 빌려준 돈처럼. 그래서 뭐라고 한다? 대여금. 근데 이십사 개월이니까 장기 대여금. 외상 매출금에도 대여금에도 코드, 거래처 코드 다 들어가셔야 됩니다. 칠 일 현금 지급, 대변의 현금 오백, 차변에는요 돈 왜 줬다고 했습니까? 당좌개설 보증금. 이 말 나오시면 떠올라야 됩니다. 누가? 특정 현금과 예금. 그 다음 마지막 문제 팔 일. 우리가 대림상사로부터 받은 어음이 그게 무슨 처리됐다고요? 부도. 예, 부도됐다는 말은 돈을 받기가 힘들어졌다는 소리죠. 그래서 부도났다고 가만히 있지 않고 이렇게 되면 이제 뭐 법적인 절차를 밟아야 되죠. 법적인 절차를 밟다 보니까 이렇게 수수료 같은 돈이 지출되었대요. 그래서 두 번째 줄에 이 얘기는 쉬우니까 현금 지급했다 삼십만 원. 차변에 예, 뭐라고 하시면 안 돼요. 수수료 줬다고 수수료 이렇게 쓰시면 안 되고, 이 현금 삼십만 원 지출은 뭐 때문에 지출한 거예요? 어음이 부도나서. 그래서 뭐로? 부도어음으로 처리한다는 거. 그리고 부도어음에도 반드시 뭐 집어넣고요. 거래처 들어가셔야 되고, 계정 과목에 이렇게 어음이라는 글자가 들어가면 거래처 코드 꼭 들어가야 된다고 그랬죠. 빼먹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받을어음에서도 한번 해봤었죠. 이거 부도어음으로 써야 된다는 거 예, 다시 한번 떠올리시고, 가끔 나옵니다. 얘는 시험에 자주 나오는 건 아니고. 예, 이상으로 투자자산하고 기타 비유동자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특히 투자자산 쪽에서는 요 투자부동산이라는 이름 조심하시고, 퇴직연금 시험에 잘 나온다. 확정급여형이란 말 나올 때 퇴직연금 운용 자산이라는 계정 과목을 떠올리셔야 된다. 떠올리셔야 된다는 걸, 예, 이 파트에서 제일 중요한 건 요 두 가지 계정 과목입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고 이제 다음 시간부터는 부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